예, 그거 부탁드리겠습니다.
77년도, 78년도 사이라.
예.
그때 물 맞았어요. 아주 옛날 얘기.
아, 왜 맞았죠?
허리 뭐 통증 뭐 이런 데 좋다고 그래서 맞았어요.
그럼 수압이 세서 이게 안 위험한가요?
근데 저게, 예?
물이 떨어진 낙차가 세갖고 맞으면 안 아픈가요?
그게 이제 많이 떨어질 땐 좀 덜 하겠지만, 이제 여기는 물이 내려오는 게 늦기 때문에 말하자면 맞기가 아주 좋은 그런 그게 있죠.
음, 네, 네.
저게 만약에 그게 좋다 하면은 칸칸을 만들든지 뭐 이런 수가 나와갖고 이제 그걸 만들는데 하여간 그러다가 한 1, 2년 내가 알기로 맞는 거로 알고 있다가 관뒀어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러면 치유 효과가 확실히 있었는가요?
그건 뭐 맞아본 사람들이 알지. 근데 좋으니까 계속 왔겠지.
음, 관광자원으로 개발해도 손색이 없겠네. 예.
좋지요, 뭐 그렇게 놓으면은.
음,
근데 이제 그게 그 당시에 그 보기 안 좋고 미관상 안 좋다 그래서 덮어버렸어요.
음, 아, 예. 사장님, 요 금오마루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내가 여기 작년 5월 달에 들어왔고, 저우에서 한 27년, 케이블카 종점에서 한 27년, 28년 했어요.
음, 아, 그래서도, 파전도 하시고, 그때 하시구나.
예. 그렇지. 예, 저우에서.
아,
케이블카 종점에서 저우.
그렇네요. 덕분에 또 좋은 거 알았네요. 예.
예, 거기 물 맞고 했어요, 옛날에.
감사합니다. 예.
아니, 옛날에 그 뭐 감자술 만들었다는 것도 알 거 아닙니까, 옛날에.
그러니까, 그 최근에 들어 알아요. 예.
예, 옛날에 감자술도 만들었고, 여기 가다 보면 지금도 나무는 있어요.
음, 음,
내가 그때 80년도인가 81년도인가 거짓말 안 붙어서 자두 이만한 거 내가 두 바퀴 따온 적도 있고, 그쪽으로.
예.
그런 데 많았었는데, 그때 그 당시에 거기 다 말하자면 민가집이지.
어, 예.
그 사람들이 다 쫓겨가서 저길로 간 거라, 저기.
79년도에 그때 다 내려왔다 그러던데.
아니지. 79년도가 아니죠. 더 밑에.
그래? 덜지?
더 밑에라. 79년도는 박정희 그때니까 아니고, 내가 여기로 올라오기 76년도에 올라왔으니까, 76년 나 올라왔을 때도 없었어요.
아, 그래지. 예. 그럼 덜찍이네?
그러니까 더 일찍. 그러니까 도립공원 되면서 그 사람들 다 내려왔으니까.
그럼 70, 초반이네.
그렇지.
72년도쯤 되겠네. 아, 우리 금오산 도립공원이 우리나라 최초의 도립공원인데, 그 육상 산악지역 도립공원이라더라고.
그래. 그래, 그 다음에 박 대통령하고 박근혜 씨하고 와갖고 병 죽고, 그 다음에서 그해 자연보호 발성 여기서 나왔고.
음, 예, 맞네. 아유, 뭐, 산증인이시네.
오래됐어요.
원래 여기 토박이세요?
아니요.
그러면?
고향은 여기가 아니고, 여기 온 지 한 30년 됐어요.
예.
그래, 아시면 돼요.
음,
케이블카 요거 시작하고 한 1, 2년 있다 내가 들어왔나 그래요. 그러니까 76년도 내가 들어왔어요.
어, 16년도.
그때 계곡백숙 사님도 아시겠네.
네?
계곡백숙.
다 알지.
다 아시죠?
거기 다 알지.
장진수 어르신. 친구분 아니신가요?
친구래요.
그죠?
친구.
맨날 하여튼 그것도 이제 잘 아시더라고요. 오늘 덕분에 하여튼 좋은 거 많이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거는.
그럼, 예, 그럼 뭐, 금오산 찾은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여기 회장님한테.
아니, 나는 안 해.
무슨 어디 살았?
나는 안 하고.
아니야.
예.
여기 회장님이 언니니까.
<laughs> 예.
난 안 하고. 난 안 하고.
죄송한데 사장님 성함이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
뭐 이름까지는 관두고.
그럼 금오마루 사장님.
그래, 금오마루.
예.
아, 그거만
이 금오마루가 이게 명소인데, 아주 번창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저 메르스 때문에 조금 죽었고 다 죽었어요. 심각하게.
이쁘다.
나도 살 수 있는 이유가 있네.
이야, 실제로 따면 많이 잡히겠다.
이때 뭐 뜰채를 한번 건져내야 되는데.
아, 무섭다, 진짜.
<laughs> 이거 맛있겠다. <laughs>
저 밑에 저 안에 봐봐.
이 금류에 그 휘슬을 가지도 않고 희한하네.
야, 미꾸라지 때가 야, 어?
미꾸라지 아니야?
아니, 미꾸라지 아닌데, 미꾸라지 이렇게 장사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 뜰채를 한번 들쳐내야 돼.
엄청나게 그거 아니야.
어, 진짜 많다.
그냥 아닌가?
금류도 이게 아슬이 간단 말이야. 신기하네.
버들치?
그렇지.
띠용!
아까 여도, 여기 안에 없나?
안에 잡았다, 야.
아우, 저기 봐. 징그러워, 저기 봐.
뭐지?
아, 저기 봐.
안에 없나, 가자.
아,
못 봤어.
없어?
징그러워.
밑에, 밑에.
잘 보겠네, 야.
띠용!
아닌데, 아이고, 여기.
얘네들은 아마 버릇이 됐어요.
없어.
아마 안다니까, 아마.
비가 많이 와서 그동안 먹을 게 없단 말이야. 야, 고기 이리 많았단 말인가?
많아졌어요.
아니, 이 급류에 이게 얘들이 안 찔려가는 게 신기하네.
그러니까요.
그럼 어디 돌에 어디 숨어서 안전하게 있고 이랬겠네.
나 한 잡아갖고 손으로 몇 마리 잡지.
<laughs> 진짜. 가서 수영해요. <laughs> 왜?
저 누구 다쳤나 보네.
어.
누구 다쳤나 보세요. 네? 다쳤나 봐.
이거 수리하고 가야 되겠다. 어?
여기까지 간 줄 알아야지.
근데?
누가 다쳤대요?
몰라, 안 물어봤어.
그렇겠지 뭐. 장비 또 꺼내고.
헬리 떴나?
아, 이런 날 또 따라가면 또 현장 치해야 되잖아.
한국어.
아, 이거 사고는 안 났고, 내려오기 좀 힘들다 그래갖고,
사고 난 게 그 체험증이라는데?
저체온증?
예.
보셨어요?
아니, 방금 물어보니까 그렇대. 그 겁나는 건데?
그게?
그 겁나는 거죠.
어쩌다, 저체온증이면 물에 어디 담갔다가 나와야 그러잖아요. 그 산에서 뭐 어디,
아니요, 옷을 덮어줘야죠. 무조건 덮어줘야죠.
어.